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오늘은 제품 리뷰의 시간입니다. 바로 DJI의 액션캠 DJI Action 5 Pro가 또 얼마 전에 새로 나왔죠. 지금 이미 출시를 했고 판매도 많이 되고 있고 제 주변에도 많이 쓰긴 하는데 저도 이거를 무상으로 받았는데 꽤 많이 써보고 테스트를 많이 해보고 이제서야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리뷰가 좀 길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저는 자전거를 타는 사람입니다. 이 액션캠을 그냥 뭐 여행용이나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자전거를 탈 때 자전거 영상을 찍기 위해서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액션캠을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는 제 상황에 맞는 리뷰를 한다라는 점 미리 먼저 말씀을 드리고 리뷰를 진행을 할게요. 자, 일단 디자인은 딱 보시면은 얘가 지금 5 프로고요. 얘가 이전에 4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는데 지금 딱 보시면 사실상 거의 똑같아요. 사실상 얘가 5 프로입니다. 얘가 4고. 자, 요렇게 봐도 거의 뭐 마운트나 이런 것들이 거의 그대로라고 보면 됩니다. 거의. 자, 근데 부팅 속도에서도 좀 차이가 나요. 한번 켜볼게요. 둘 다 동시에 퀵 스타트로 버튼으로. 자, 훨씬 지금 동시에 눌렀는데 엄청난 <laughs> 차이가 나죠. 지금 <laughs> 이제 켜졌어요. 네, 5와 지금 다시 껐다가 끄는 건 동시에 꺼지죠. 자, 근데 다시 동시에 눌러볼게요. 하나, 둘, 잠깐만요. 이 버튼이 꽤 빡세서 하나, 둘. 얘는 그냥 바로 켜져요. 바로. 예. 그래서 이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네, <laughs> 지금 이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화면 크기가 훨씬 커졌죠. 5하고 이제 4인데, 5 프로하고 4인데 화면 크기가 훨씬 커졌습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 보면, 자, 전면 스크린도 지금 물론 요거는 지금 제가 전면 스크린은 16:9로 해놔서 그렇긴 한데 전면 스크린도 조금 커졌어요. 자, 그리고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자, 지금 요 화면이 지금 얘는 지금 이게 촬영된 거라서 실제로 눈으로 본 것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얘는 OLED고요. 이거는 제가 알기로 LCD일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얘가 훨씬 더 밝기 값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좋습니다. 훨씬 더 개선이 됐어요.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 얘는 지금 여기 보면 인디케이터가 있죠. 그래서 촬영을 누르면 화면은 꺼지더라도 요 인디케이터가 깜빡깜빡거리거든요. 이 5 프로부터는 자, 촬영을 시작했죠. 좀 그럼 화면이 꺼질 거예요. 3초 뒤에. 자, 근데 요 화면 안에 OLED이기 때문에 요렇게 인디케이터가 활성화가 됩니다. 전면도 마찬가지예요. 자, 화면이 꺼졌는데 요 화면 안에서 OLED의 장점이죠. 요렇게 돼서 배터리 소모를 더 줄일 수 있으면서도 또 뭐가 가능하냐면 화면을 더 넓게 설계를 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5 프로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발전이 좀 있었습니다. 자, 일단 끄고요. 자, 그리고 가장 큰 차이는 역시나 배터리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이 배터리가 여기 안에 들어있죠. 자, 4와 자, 5 프로, 자, 배터리가 있는데, 자, 요 배터리를 보시면은 자, 첫 번째 중요한 거는 호환이 된다라는 겁니다. 3, 4, 5 다 배터리가 호환이 되는데 똑같이 생겼어요. 이번에 5가 되면서 용량이 1950으로 늘어났습니다. 기존에는 1770이었어요. 근데 이게 1950으로 늘어나면서 배터리 사용 시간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중요한 팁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굉장히 오래 써보면서, 자, 제원상에 보면은 4시간 찍을 수 있다고 해요. 저는 사실 믿지 않았습니다. 말도 안 된다. 이 배터리, <laughs> 조그마한 배터리 하나로 액션캠이 4시간을 촬영이 되는 거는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실제로 되는 팁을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해상도는 1080p, 프레임은 25로 합니다. 자, 손떨림 방지는 그냥 락스테디 써도 되고 초광각 써도 되고 이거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자, 이렇게 세팅해 놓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 메뉴에 들어간 다음에 이게 메뉴 방식이 좀 바뀌었어요. 여기가 아닌가 봐요. 이게 좀 헷갈려요. 자, 여기 프로 모드에 들어온 다음에 컬러가 있죠. 이거를 보통으로 해야 됩니다. 보통. 여기 보시면은 보통 8비트, 보통 10비트, 그리고 뭐 높은 비트로그에서 뭐 D로그까지 있는데 제일 낮은 걸로 해야 촬영 시간도 늘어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사용을 하면 4시간 촬영이 됩니다. 제가 지금 실제 촬영했던 샘플을 보여드릴게요. 4시간 촬영이 됩니다. 자, 요렇게 한 상태에서 해상도만 만약에 4K 16:9로 하잖아요. 그래도 2시간 반이 촬영이 되고 발열로 인한 꺼짐도 없고 풀로 촬영이 다 됩니다. 안정성은 제가 지금까지 DJI 제품을 액션 2부터 3, 4, 5, 지금 이 5 프로까지 쓰고 있지만 촬영이 중단된다거나 하는 이제 안정성의 문제에서는 한 번도 문제가 생긴 적이 없어요. 그만큼 굉장히 안정적인 기계입니다. 자, 이게 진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배터리 하나로 4시간이 촬영이 된다라는 거는 웬만한 라이딩은 배터리 하나로 다 커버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진짜 대단한 게 추가 배터리, 요 그 어드벤처 팩을 사면 이 추가 배터리가 2개가 더 들어있어요. 그거 하나만 더 챙겨 나가더라도 최대 8시간까지 찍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통 자전거를 타고 장거리 라이딩을 하면 보조 배터리를 굉장히 큰 걸 들고 다녔었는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요 기본 배터리 하나에다가 아니면 조그마한 보조 배터리 혹은 추가 배터리 하나만 챙겨도 충분히 웬만한 그란폰도나 이런 것들은 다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너무 편하고 좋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또 화질이죠. 자, 화질도 굉장히 중요한데 센서는 뭐 소문에는 1인치짜리 풀 센서가 들어간다라는 소문들이 꽤 있었어요. 기존의 4와 동일한 1과 1.3인치 센서가 들어갔습니다. 때문에 기본적으로 4도 화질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제품도 5 프로도 화질도 충분히 좋은 거에다가 그리고 화질하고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개선이 됐어요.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조금 더 괜찮은 화질을 얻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아까 여기에서 컬러를 보통 8비트가 아니라 보통 10비트 요 정도만 해줘도 상당히 괜찮은 화질의 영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샘플도 지금 제가 지금 샘플도 올려서 보여드리겠지만은 화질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어쨌든 라이딩을 할 때 자전거를 타면서 찍는 사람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느 정도 기본적인 화질만 받쳐준다면 저는 완전 thank you인 사람이거든요. 근데 화질은 뭐 당연히 3 때도 좋았고 4 때도 좋았지만 이번에 5 프로 때도 화질은 충분히 너무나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야간 화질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야간 화질을 제가 세팅하는데 조금 애를 먹었어요. 왜냐면 4까지는 그냥 찍어도 꽤 잘 나왔습니다. 4는. 자, 그런데 그러니까 3는 야간 화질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죠. 근데 4에서 액션 4에서 야간 화질이 굉장히 좋아졌었는데 5가 되면서 이거 세팅이 뭔가 좀 이상한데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자, 알고 봤더니 여기 이제 5에서는 여기 요 버튼을 눌러서 여기 하단에 요 버튼을 눌러서 슈퍼 나이트를 선택을 해야 야간 화질이 훨씬 더 좋아집니다. 여기 보시죠? 슈퍼 나이트. 요거를 하면 그냥 동영상과 슈퍼 나이트 때 설정값이 조금 바뀌면서 야간 화질도 조금 더 좋아지는 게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 그리고 안정화해서 야간에도 조금 더 여러분들이 격한 운동을 할 때 쓴다면은 자, 여기 옵션에서 요 스포츠, 여기 일상이 있고 스포츠가 있는데 요 차이도 조금 있습니다. 근데 저는 썼을 때 큰 차이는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냥 저는 낮에는 그냥 이렇게 동영상으로 찍고요. 밤에는 슈퍼 나이트로 해서 찍는 편입니다. 어쨌든 액션캠의 가장 큰 단점이었던 야간 촬영이 4 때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고요. 지금 5 프로 와서도 조금 더 개선이 됐기 때문에 야간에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충분한 화질을 제공해 줍니다. 제 리뷰는 제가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저는 자전거를 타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면서 사용하는 제 경험에서 나오는 리뷰를 전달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전거를 타시면서 뭐 블랙박스 용도가 됐든 뭐 기록 용도가 됐든 여행을 할 때에 뭐 이런 용도가 됐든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신다면 지금 액션 5, DJI 액션 5는 사실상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기기들 중에서 객관적으로 기능이 가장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가격까지도 지금 이게 가격이 기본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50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거기는 이제 뭐 기본 단품 가격이고요. 그리고 한 60만 원 가까운 정도의 가격을 주면은 어드벤처 콤보를 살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배터리가 3개 들어가 있고요. 요런 셀카 봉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런 배터리를 여러 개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독 형태의 요런 액세서리, 그리고 다양한 액세서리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좋죠. 물론 정말 싼 거를 사기를 원하신다면, 정말 저렴한 제품을 사기를 원하신다면 중국산, 물론 DJI도 중국 거긴 하지만 중국산 저렴이 액션캠도 요즘은 좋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긴 해요. 하지만 뭐 영상을 기록용으로 좀 남긴다든지 평소에 가족 여행할 때 내가 액션캠 용도로도 촬영을 하면서도 이런 걸 쓰고 싶다, 거기다가 여행이나 이런 걸 다닐 때 저처럼 자전거에다 그냥 거치를 하고 액션캠 플러스 블랙박스 용도 기록용으로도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 DJI의 이번에 새로 나온 액션 5는 배터리가 오래가는, 그리고 화질도 좋은 최고의 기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이 정도까지 나왔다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다음 버전 그 DJI의 액션 6가 나중에 또 나오겠죠. 그런 것들은 얼마나 또 좋아질지 또 기대가 되기는 해요. 그리고 DJI의 제품들과의 호환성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죠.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이런 것도 <laughs> 이제 쓰는데, 이런 마이크 여기에서 이런 것들도 외장으로 액션 캠에다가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대단한 건 뭐냐면 이게 제가 알기로 4 때부터 된 걸로 아는데, 원래는 이런 액션 캠에다가 이런 외장 마이크 같은 거를 연결을 하려면 여기다가 또 뭐 리시버 같은 걸 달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연결을 했어야 되는데, 이 4부터로 알고 있는데 여기다가 그냥 이거 두 개가 연결이 됩니다. 두 개가. 그러니까 이거 자체에 내에서 그냥 따로 장착하지 않고 이거 두 개가 연결이 돼요. 그래서 외장 마이크 두 개를 그냥 연결해서 쓸 수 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한 거거든요. 이거 하나는 나한테 달고 하나는 다른 사람한테 달아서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어쨌든 이 마이크 수음 능력이 액션 캠은 아무래도 충분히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기기들에 비하면 방수가 되기 때문에 마이크 수음 능력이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외장 마이크를 쓰게 되면 마이크 수음도 정말 잘 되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까지도 포함해서 너무 좋죠. 두 개가 동시에 연결이 된다라는 거. 저에게는, 유튜브를 하는 저에게는 거의 일상 필수품 같은 액션 캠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저는 지금 3, 4, 5, 제가 샀던 2까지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활용해서 너무나 잘 쓰고 있고요. 경쟁 제품이 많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진짜 이거는 이제 대안이 없을 정도 수준으로, 지금 사용 시간이나 이런 것만 봐도 대안이 없는 수준으로 가장 좋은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끔씩 이런 걸 여쭤보시더라고. 이거는 블랙박스는 아니다, 타임 코드 같은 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근데 다행히 저는 영상 편집을 할 줄 알아서 뭐 사고가 났거나 뭐 신고를 하거나 이럴 때는 여기다 제가 직접 타임 코드를 입력해서 <laughs> 넣으면은, 그렇게 프리미어 같은 거 편집 툴을 사용해서 하면은 신고를 또 받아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사용하기 때문에 큰 불편함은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이 리뷰는 제가 지금까지 올렸던 영상, 그리고 <laughs> 앞으로도 올릴 거의 모든 자전거 영상이 이 5 프로의 리뷰라고 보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저는 라이딩 할 때, 자전거를 탈 때 거의 100% 확률로 이 제품을 쓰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올리는 자전거 영상이다, 너구리의 자전거 영상이다 라고 한다면 그냥 그 모든 영상이 이 리뷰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사실상요. 그리고 제가 또 까먹을 뻔했는데 또 한 가지 팁은, 여기 보시면은 손떨방을 선택하는 게 있잖아요. 여기 off가 있고 락스테디, 락스테디 플러스가 있습니다. 자, 락스테디는 그냥 손떨방을 어느 정도 잡아주는 약간 흔들림 방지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락스테디 플러스는 정말 지진이 나도 영상이 거의 흔들리지 않는 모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딱 보세요. 화면이 이렇게 크롭이 되죠. 자, 이렇게. 그러니까 락스테디와 락스테디 플러스가 이렇게 화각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근데 굉장히 내가 지금 떨림이 많고 크다면은 락스테디 플러스를 쓰셔야 되고요. 그냥 잔진동만 잡아주는 정도가 충분하다 그러면은 락스테디만 쓰셔도 됩니다. 즉 이걸 어떻게 보면 되냐면 저는 이렇게 써요. 자전거에다가 거치를 할 때는 잔진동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락스테디를 쓰고요. 몸에다가 설치했을 때는 흔들림이 너무 크니까 락스테디 플러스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자, 지금은 초광각 상태인데 락스테디 플러스와 락스테디의 이 화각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생각보다 엄청나게 커요. 그러니까 요거는 테스트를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상 요 호라이즌 밸런싱하고 호라이즌 스테디 요거는 잘 쓰진 않아요. 저한테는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상황에 따라서 락스테디와 락스테디 플러스 요거를 혼합해서 선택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액션캠은 일상 용도로 쓰기도 좋기는 하지만 사실상 일상 용도에서 가장 좋은 액션캠은 휴대폰이거든요. 휴대폰이 더 좋은 건 사실이에요. 화질도 더 좋고 환경에 따라서 내가 여행 다닐 때 휴대폰 들고 이렇게 다니면 좀 힘들잖아요. 물론 뭐 이런 거 쓰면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조금 그래도 액티비티를 하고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뭐 기록을 좀 더 편하게 남기고 싶고 거기다가 저처럼 자전거를 타는데 기록도 남기고 싶고 이런 분들한테는 하나 사둔다면 진짜 좋은 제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또 리뷰 영상이나 이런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